반가워요. 네. 주소 좀 한번 대볼게. 몇 살?
지금 80년생.
<coughs> 제 거 좀 봤어요?
영상 자주 봤어요.
<laughs> 네, 근데 사실은 욕을 막 퍼붓고 싶은데 그러면 또 삐질 거 아니야.
저요? 잘 삐지긴 하나 뭐 어쩔 수 없죠.
<laughs> 네, 그녀는 고마우세요. 천하나궁에는 다 3일 3천입니다. 지하공하고 할아버지가 그래. 너도 남보기에는 꼭 칠렐레 펄렐레 어떨 때는 속창아리 하나도 남 앞에서는 없어 보이지만 사실은 심정은 너무나도 죽고 싶었던 심정과 너무나도 괴로운 심정, 언제 돈을 벌어서 언제나 잘 살 수 있을까? 아직까지도 내가 보아하니 전월세나 마찬가지 삶을 살고 있고, 또 난 도대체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건지 그냥 죽는 게 편안하다.
맞습니다.
근데 죽어지지를 않아. 당신이 죽을 것 같았으면 오늘 여기 점사보러 안 와서 죽어지지를 않는다고. 아, 그러면 본인이 어떻게 살아야 돼? 미친 듯이 지독하게, 미친 듯이. 나는 그냥 여자의 일생은 끝났다. 나는 여자라는 사주는 없다. 그냥 귀 다 틀어막고 앞도 보지 말고 그냥 돈만 벌고 일만 하다 보면은 어느 날인가 종착역에 다다를 날이 있대, 언니야.
맞아요. <laughs>
4년, 5년 안짝에 더 힘들고 더 꼬이고 정말 지금은 딱 진짜 난 저기 명의부터 달랑달랑하고 있어 지금. 아니에요?
맞아요.
지금 심정이 그렇거든. 응. 그냥 늘 돈 때문에 어떻게 빚 갚아 보려고 빚을 내서 뭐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빚 갚아 보려고 뭐를 하다가 더 빚을 졌잖아. 이런 상태에서 이때 3년 삼재 팔란까지 겪다 보니까 진짜 힘들었지 진짜.
맞아요. 뭐 돈 벌려고 했다가 이번에 사기당해서 5천만 원 다시 빚졌거든요.
5천을? 아 이런.
그래서 지금 뭐 변호사 해가지고 그 합의를 보라고 얘기는 하는데.
이렇게 해서 받는 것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희박할 것 같습니다. 2, 3년 돈 다 써버리고 없는 돈은 어디서 받겠냐. 줄 초상이 본인네 줄을 잇고 상문이 이때, 그러니까 두세 사람 줄을 잇고 상문이 낀 적이 있었거든.
맞아요. 할아버지랑 아빠 같이 돌아가.
상문이 낀 상태에서 삼재 팔랑까지 맞들이다 보니까 조금 본인이 사기 아닌 사기도 맞았고 금전으로 인해서 조금 빚을 더 과하게 빚을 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상문 거성을 좀 거두시면은 그래도 내년에 47이잖아요. 47이면 성주운이 들어오거든요. 내년 가면 직장도 운이요. 금전도 운이요. 빚은 내년 안에 그래도 어느 선은 정리가 될 겁니다. 그리고 두 번 다시 기 얇은 짓은 하지 않을 거야.
<laughs> 네.
그러니까 그렇게 사시면 내년 가면은 쨍하고 배탈날 돌아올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요것만 원인이 있으니 요 두 가지를 놓고 조금 뭐 무당집 가서 빌드 절에 가서 빌드 풀 거는 좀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한 거.
저는 시집은 없나요? <laughs>
본인 남자가 자꾸 스쳐 지나가는 인연은 더러더러 있었지 없는 건 아니거든요. 아니에요?
맞아요.
올 가고 내년 가고 내년은 지나면 후년은 못 가고 내년 상반기, 중반기, 하반기, 내년 하반기쯤 가면은 글쎄 남자랑 만나지지 않을까? 누가 소개를 하던 중신을 하던 남자는 만나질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저쨌든 가장 중요한 건 나야. 본인.
네.
본인 지금부터 중심을 잘 찾으시고 귀 다 닫고 한눈 팔시면 안 돼. 귀가 여리면 중심이었고 내가 귀가 여려서 이렇게 자꾸 바람 부는 거야. 그리고 자꾸 약에 의존하지 마요.
<laughs> 아, 이제 약 끊어야죠.
본인 내가 봤을 때 약 끊고 강하게 버티면 약 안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괜히 자꾸 조금만 괴롭고 본인 성질을 본인이 잡지를 못하고
예, 내가 내화에 못 이겨서. 예.
본인 자존심 때문에 성질나면 많이 크레이지가 되잖아. 그러니까 약을 드시잖아. 그러니까 본인 성질을 조금 릴렉스 잘 하시면은 약 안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알았죠?
네.
네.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